안녕하세요 여러분, 라익입니다. 저 오늘 치악산에 가려고 지금 구룡사 쪽 주차장에 주차하고 올라가려고 합니다. 구룡사 탐방로 입구에서 시작해서 사다리 병창길 지나가지고 비로봉까지 갈 거예요. 그 사다리 병창길이 되게 험하고 어려운 코스래요. 죽음의 코스라고 하더라고요. 어떤지 한번 가볼게요. 지금 현위치 여기고요. 저희는 이렇게 올라가서 세렴폭포 지나가지고 비로봉까지 갔다가 다시 회귀하는 코스로 갈 겁니다. 구룡사 가는 길 여기가 입구예요. 네, 가보겠습니다. 여기 앞에 보면 매표소가 있어서 표 끊고 들어갈게요. 안녕하세요. 3명이요.
7,500원이요.
감사합니다. 2,500원.
어떻게 내륙이, 아, 이게 막혀서 그런 거야.
주차장에 있을 때는 진짜 추워가지고 어떻게 산행을 해야 하나 걱정을 했는데 막상 이제 등산로로 들어오니까 확실히 덜 추운 것 같아요. 움직여서 그런가. 비로봉 4.9km.
여기가
구룡사예요.
우린 다 눈에 담도록 하지. 와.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와. 길이 이런 길이 계속되고 있어요. 이 정도면은 진짜 너무 편해서 얼마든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앞으로 계단이 엄청나겠죠? 이제 뭔가 진짜 등산로 같은 느낌이 들어요. 맞는 것 같아요. 이제부터 등산길이야. 아까는 그냥 산책로였던 것 같아요.
이제 워밍업 지났나 보다.
<laughs> 워밍업 끝났어, 이제. 본격적으로.
언덕이 조금씩 생기네.
길이 너무 예뻐. 오늘도 설악산 때 같이 갔던, 함께 했던 우리 멤버들과 왔습니다. 주언니, 언니. 날씨가 생각보다 안 추워서 지금 땀이 나가지고 큰일 났어요. 안에 옷을 벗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벗자니 귀찮고 입고 가자니 덥고 고민이 됩니다. 비로봉까지 3.2km. 생각보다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세렴폭포 다 온 것 같아요. 지금 옷을 5겹이나 입었어요, 안에. 지금 너무 더워서 패딩 하나 벗고 다시 가려고요. 다들 우리가 너무 무장을 <laughs> 너무 완전 무장을 했어. 걱정을 많이 해가지고 추울까봐.
어우.
딱 좋아.
옷 좀 벗었더니 살 것 같아요. 와, 몸이 너무 가벼워졌어요. 이제 재정비도 끝냈고 스틱도 다 장착했으니까 올라가 볼게요. 여기서 비로봉까지 왕복 5시간에서 6시간 정도 걸린대요. 한라산 관음사 코스에서 지나갔던 다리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조금 작은 다리 느낌? <gasps> 아, 이제부터 시작인가 봐요. 이제부터 계단이 시작되는 것 같아요. 저 앞에 보여요. 와, 큰일 났다.
여기.
우리가 내려올 때 여기로 내려온다고요? 그리고 올라갈 땐 이쪽으로.
여기가 올라가는 거.
와, 어마어마하다. 사다리 병창길로 가는 길입니다. 아직 초반이라 쌩쌩한데 <laughs> 올라가면은 이제 점점 올라갈수록 죽어나겠죠? 그래도 생각보다 계단 높이가, 응, 설악산 계단에 비하면은 뭐 계단 높이도 이 정도면 갈만한 정도고. 근데 계단이 끝이 없어요. 아이고, 벌써 힘들어지려고 그래. 저질체로. 아우, 계단을 하나 올라왔는데 앞에 계단이 또 있어. 와, 숨 넘어가겠는데? 와, 대박. 나 공룡능선 느낌 나는데? 아니, 여기 공룡능선 초반에 초입 느낌 나는데? 아니, 왜 악산인지 알 것 같아. 괜히 악산이 아니야. 계단 한번 딱 타고 나니까 쉬라고 이렇게 나오네. 계단, 계단, 또 계단, 계속 계단. 아, 죽겠다.
아, 죽을 것 같아요. 신발에 모래 들어갔어요. <laughs> 잠깐. 신발에 물. 양말에 지금 땀난 거 보여? <laughs> 양말에 땀나. 그래서 어떡해요? 갈 수 있겠죠?
아, 그럼 지금 프로가 왜 그래?
어느 정도 올라온 것 같아요. 진짜 계단이 끝이 없었어요. 죽을 뻔했네. 여기가 사다리 병창길이다. 사다리 병창길. 사다리 병창길이에요. 예쁘다, 길 여기. 와. 응. 여기 배경도 너무 예뻐. 와, 여기 진짜 길 예쁘다. 너무 예쁘다, 여기 길. 낭떠러지 엄청나다. 너무 예쁘다. 와, 1.7km 남았어요. 500m 오는 게 이렇게 힘든 일이라니. 와. 사람들 공룡능선 안 가보셔도 되겠어요. 여기 오면은 다 알 수 있어. 공룡능선이 어떤 곳인지, 설악산 공룡능선이 어떤 곳인지 짧게 체험할 수 있어.
나 공룡능선 하프.
공룡능선 하프코스를 원하신다면 치악산으로 오세요. 아니, 어떻게 이런 계단이 끊임이 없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계단이?
꼭대기가?
여기가 말등바위 말등바위 전망대. 말도 안 나오네. 아, 너무 멋있죠? 진짜 너무 예쁘다. 아,
치악산은 아닙니다.
역시 근데 바람은 차다.
말등바위 전망대래요, 여기가. 너무 예뻐요. 지금까지는 좀 덥게 올라왔는데 운동하면서 올라오니까 확실히 바람이 불면서 좀 추워졌어요. 사람도 없고 좋아요. 1.1km 넘었습니다. 여러분, 또 계단이에요. 여기는 계단이 끝이 없어요. 대청봉보다 심합니다. 비교할 곳이 설악산밖에 없어요. 설악산이 제일 힘들었거든요. 아, 근데 여기도 만만치 않네요. 아, 저희 간식 타임이에요. 300m 남겨놓고 당이 너무 떨어져서 빵도 먹고 초콜릿이랑 귤도 먹을 거예요. 귤 맛있다. 이제 진짜 300m 남았어요. 코앞입니다. 이제 눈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얼음이야, 눈이야. 대박. 미끄러우니까 조심해야 돼요.
아,
다 왔나봐요, 이제. 다 와가요. 어이구, 성큼성큼. <laughs> 허세 빠지면은 여언니가 아니지.
아직
뽀도독 뽀도독. 다다 다다. 저 앞에 비로봉 저기 보여요.
벌써 왔어요?
네. 아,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진짜 뒤쪽으로 다 눈산이에요. 엄마, 미끄러워. 아, 아이젠 있어야 되네. 위험해. 아, 다 온 거 아닌가? 이거 있으면 다 온 거 아닌가요? 다 왔네. 여기네. 다 왔다. 아, 대박.
눈이.
아, 다 왔습니다. 와, 눈 봐요, 눈. 이거 봐. 이거 눈 봐. 대박이야.
내려올 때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미끄러워. 다음엔 진짜 아이젠 꼭 챙겨와야겠다.
아니야, 공부 좀 해야겠어.
<laughs> 지금 비로봉에서 이만큼 내려왔고 요렇게 내려가서 갈 거예요. 구룡사 4.2km 화이팅! 내려가는 거야 뭐. 이제 우리 선수잖아요. <laughs> 그지 그지? 산책하듯이 내려가는 거야 뭐. <laughs> 이렇게라도 서로를 위로해야. <laughs> 여기 얼어가지고 조심하세요. 엄마 미끄러워. 아, 아이젠 씨. 다음번에 진짜 무조건 아이젠 필수로 챙겨야겠다.
겨울에는 12월에는 챙겨야겠다.
안 되겠다. 우리가 너무 안일하게 생각을 했네. 이 길은 계단보다 이런 그냥 돌로 된 구간이 많아가지고 뭐가 더 힘든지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힘드네요. 여기는 뭐 꽃길이죠. 아까 우리가 올라왔던 길이나 내려왔던 길에 비하면. 설악산 부심이 생겨서 그런지 이 정도는 보통으로 느껴지네요. 설악산 부심 크다. 우리 허세가 크다.
지금 거의 많이 내려온 것 같아요. 속도를 좀 내서 내려왔더니 금방 내려왔어요. 아까 출발했던 그 갈림길 다 왔어요. 세렴폭포. 와, 지금 느낌이 거의 한 4시쯤 된 것 같은 느낌이에요. 해가 지는 것 같아. 지금 시간 오후 1시예요. 저희 거의 다 왔어요. 생각보다 빠르게 갔다 왔어요. 한 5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보통 더 걸린다고 하는데 내려올 때 조금 속도를 내서 내려왔더니 좀 빨리 내려온 것 같아요. 아까는 저기 있는 데크길로 왔는데 지금은 이런 포장도로로 오고 있어요. 눈앞에 고지가 보입니다. 드디어 다 왔어요. 아까 출발을 8시 30분쯤 했고요. 지금 시간 딱 1시 22분이에요. 지금 딱 4시간 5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도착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